Hi guys, I'm Gian. 안녕하세요, 곤스입니다. 액팅글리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오늘 저희 알아볼 표현은요. Don't cuss at me. Don't cuss at me. 야, 나한테 욕하지 마. 우리가 살다 보면은 좀 이렇게 나 욕을 막 많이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. 그죠? 그래서 기분 나쁘죠. 아무리 친한 사이고 가까운 사이더라도 욕을 너무 자주 하면 좀 짜증 날 때가 있죠. 그럴 때, 야, 너 나한테 욕 좀 하지 마. 욕하지 마. 자, 이거를 영어로 어떻게 할 것인가? Don't cuss at me. Don't cuss at me 입니다. 자, don't cuss. 오늘의 포인트는 바로 cuss예요. 이 바로 cuss란 말이 욕하다 라는 의미가 있습니다. 보통 우리가 curse라는 단어 많이 들어보시죠? Curse, C-U-R-S-E. 자, 아까 거는 cuss, R이 없어요. C-U-S-S고요. 이번 거는 C-U-R-S-E, curse. 이 curse란 말도 좀 비슷하게 쓸 수가 있는데 조금 더 수준이 조금 더 높은 어려움이라고 볼 수 있으면 될 것 같아요. 뭐 저주하다, 욕하다 이런 의미로 쓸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hey, don't curse at me 이렇게 쓸 수가 있지만 보통 일반적으로는 cuss를 좀 더 많이 쓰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don't cuss at me 그러면 야, 나한테 욕하지 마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. 뭐 응용해 볼까요? 야, 욕 좀 그만해. 이거 어떻게 할까요? 그만해라. 그러면은 stop을 넣으면 되겠죠. 그래서 hey, stop cussing. 그러면은 야, 욕 그만해. 야, 아, 저 입이 왜 이렇게 거치냐. <laughs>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겠죠. 그리고 야, 그거 완전 욕이잖아. 그럼 어떻게 할까요? 그러면 hey, that's a cuss word. Word는데요. 자, cuss란 말이 욕하다인데 a cuss word 이렇게 하면은 욕의 단어, 즉 이것도 욕짓거리, 욕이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. 좀 명사화 시킬 수가 있는 거죠. Cuss는 욕하다, cuss word는 욕. 그래서 hey, that's a cuss word. 그러면 야, 그거 완전히 욕이잖아. 그렇죠? 그래서 이렇게 쓸 수가 있다는 거. 자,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? 야, 나한테 욕하지 마. 이거 뭐죠? Don't cuss at me. 그래서 전치사 at을 넣어요. 자, to 안 썼고 at을 썼습니다. Don't cuss at me. 자, 그 다음에 뭐였죠? 야, 욕 그만해. Stop cussing. 그죠? 그 다음에 야, 그거 완전 욕이잖아. 어떨까요? That's a cuss word. 그죠? 보통 이 cuss 대신에 또 swear라는 말은 단어도 많이 써요. That's a swear word. Swear, swear, S-W-E-A-R. 이것도 좀 욕하다라는 의미로 많이 쓰이죠. 그래서 hey, don't swear at me 혹은 hey, that's a swear word. 똑같이 쓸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것도 꼭 참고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. Alright, thank you for watching. See you next time. Bye bye.